안녕하세요, 쩌입니다. 오늘 유튜브 구독자 수 100명을 달성했어요. 여러모로 부족한 제 채널에 100명이나 구독을 해주시고 봐주신다고 생각을 하니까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그렇네요. 좀 더 좋은 다꾸 관련 컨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겠습니다. 어쨌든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또 구독까지 해주시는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100명 구독자 수 달성 기념 스꾸를 해보려고 해요. 자축하면서 파티하는 느낌으로. 그래서 이런 A7 다이어리를 들고 왔고요. 속지는 루카랩, 이거는 A5 사이즈인데 A7 사이즈에 맞게 잘라서 여기다가 반쪽짜리 스꾸를 할 거예요. 그럼 시작해볼게요. 오늘은 데일리라이크에 있는 젤리베어 아이들을 이용해 줄 거예요. 얘들이 포즈 같은 것도 이렇게 발랄하고 그래서 뭔가 파티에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파티 컨셉 스티커들도 좀 있고 이렇게 큰 거, 중간 사이즈, 그리고 완전 쪼꼬미 애들까지 다양하게 쓰면 좀 귀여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것도 일단 들고 오기는 했는데 쓸 수 있으려나? 잘 모르겠네요. 일단은 요거 3개 위주로 한번 해볼게요. 이게 근데 마스킹 실이라서 여기 검은색 위에 붙이면 좀 어두칙칙해질 것 같아서 조금 걱정인데 생각보다 괜찮은데? 좀 귀여운데? 그리고 이걸 보니까 좀 귀여워서 이렇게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여기에 테이블 같은 거를 만들어주면 좋겠는데 여기 위에 케이크 좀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있으면 좋겠는데 양옆으로 컨페티를 붙여주면 좋겠네요.
예쁘다. 큰 아이들은 너무 큰가? 근데 여기 붙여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은데? 이쪽은 요 댄싱 머신. Wow, acrobatic. Party time. 반짝반짝. 귀여워. 끼워 넣어볼까요? 이렇게 귀여운 젤리베어들이 축하해줬습니다. 와, 귀엽게 돼서 마음에 듭니다. 너무 꽉꽉 채웠나 싶기도 한데 그래도 괜찮네요. 뭔가 이게 요 마스킹 실을 붙이지 말고 연주하는 아이들 모아뒀어도 괜찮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이제 와서 들기는 한데 그래도 귀엽고 만족스럽습니다. 다시 한번 제 채널 100분의 구독자분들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. 저를 구독하고 있는 것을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도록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오늘 구독자 100명 달성 기념 스꾸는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 안녕.